안녕하세요. 희망가득의원 정신과입니다. 오늘은 베일리 영유아 발달 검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베일리 영유아 발달 검사란 1에서 42개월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현재 발달 기능을 검사하여 수준을 측정하고 수치화한 지적 운동 능력의 지연 정도를 행동 특성과 비교함으로써 발달 지연에 대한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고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한 검사입니다. 베일리 영유아 발달 검사의 구성입니다. 정신척도는 총 178문항이고 인지발달, 언어발달, 개인 사회성 발달 수준을 평가합니다. 운동척도는 총 111문항이고 운동의 질, 감각통합, 지각운동 통합 정도를 평가합니다. 행동평정척도는 총 30문항이고 아이를 관찰하고 평정하는 것을 평가합니다. 베일리 영유아 발달 검사 방법입니다. 1. 검사자와 아이가 1일로 마주 앉아 검사를 시작합니다. 2. 아동에게 장난감과 과제를 제공한 뒤 검사자는 아동이 반응하고 수행하는 정도를 관찰합니다. 3. 검사의 절차와 속도는 아이의 연령, 기질, 과제 성공 여부 등에 따라 개별적으로 다르게 진행됩니다. 4. 검사자는 보호자에게 가정에서 아동이 보이는 행동과 놀이의 모습들을 질문합니다. 베일리 영유아 발달 검사 결과입니다. 69 이하는 발달이 유의미하게 늦은 경우, 84에서 70 사이는 발달이 다소 늦은 경우, 85에서 115 사이는 발달이 정상 범주에 있는 경우, 115 이상은 발달이 빠른 경우입니다. 오늘은 베일리 영유아 발달 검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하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희망가득의원 정신과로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